조준 맨몸 운동 토크 시작!
안녕하세요, 조준입니다. 오늘은 제가 맨몸 운동에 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시청자분들께서 질문 중에 맨몸 운동으로도 몸을 만들 수 있나요? 이런 질문들이 좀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맨몸 운동에 관해서 진솔하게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몸을 만드는 운동이라는 건 되게 여러 가지가 있죠. 일단 첫 번째로 웨이트가 있고, 그리고 또 맨몸 운동, 크로스핏이라든가 다양한 운동들이 존재를 하는데, 웨이트와 맨몸 운동을 해봤어요. 음.
그러니까 웨이트도 해보고 맨몸 운동도 해봤는데요.
해봤어요.
이런 식으로 한번 가볼까?
제가 해본 것은 웨이트와 맨몸 운동이에요. 음. 맨몸 운동을 하면 일단 첫 번째로 좁은 공간에서도 집이나 기구가 많이 없어도 할 수 있는 운동이에요. 그래서 어디서나 할 수 있고 언제나 할 수 있는 편리성? 일단 몸의 기능적인 부분에서 되게 많이 좋아진다고 느꼈거든요, 저는. 맨몸 운동을 매일 하면 되게 몸의 신체 기능이 되게 좋아지는 느낌이에요. 왜냐면 되게 사람이 민첩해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원래 복싱을 할 때 그것 때문에 맨몸 운동을 했던 건데 되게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웨이트는 기구를 드는 거고 맨몸 운동은 말 그대로 맨몸 운동이지, 그치? 웨이트는 기구가 있어야 되는 운동이고, 맨몸 운동은 그냥 정말 맨몸으로 할 수 있는 운동. 웨이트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기구를 사용하다 보니까 고중량 운동들을 많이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되게 다양한 각도의 운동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몸을 되게 예쁘게 만드는, 많이 특화되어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제 맨몸 운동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인 수행 능력, 수행 능력을 기르는데 되게 좋고 몸의 전반적인 밸런스 있는 몸을 만들기에 되게 좋은 운동인 것 같아요. 음, 맨몸 운동이 definition을 만들고 웨이트가 큰 몸을 만든다라는 말이 맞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사실상 정말 운동을 처음 시작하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웨이트를 해도 몸이 안 커지거든요. 솔직하게 근신경계가 발달을 해야 되고 몸을 쓰는 법을 알아야 되고 그런 부분들이 기본적으로 받쳐줘야 되는데, 그런 부분들이 받쳐지지 않은 상태에서 높은 무게를 들면 부상만 입을 뿐이고, 기구를 써도 정확하게 쓰지 않으면 원하는 부위를 운동을 못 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definition이라는 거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definition은 사실 다이어트 강도예요. 바디빌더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몸이 커도 복근 선명하고 팔다리 다 갈라지고 혈관 이렇게 막 나오고 해요. 그거는 사실상 다이어트에서 온다는 거. 맨몸 운동이든 웨이트든 결국엔 다이어트 체지방률에 따라서 몸의 definition이 결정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게, 높은 중량을 들면 들수록 몸의 사이즈가 커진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맨몸 운동이라는 거는 결국에는 내 몸의 무게만을 가지고 하는 거기 때문에 분명히 사이즈에서 한계점은 있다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일반적인 시선에서 봤을 때 아, 몸 좋다, 진짜 멋있다, 이런 수준의 몸까지는 정말 무리 없이 만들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맨몸 운동을 했을 때 장점, 일단 정말 몸의 기능적인 부분들이 좋아져요. 그리고 저는 웨이트를 하기 전에 맨몸 운동을 거치고 가는 게 더 좋다고 생각을 해요. 거기서 오는 장점이 뭐냐면 몸을 쓰는 법이라든가 근신경이라는 게 있어요. 근육을 사용을 많이 하면 할수록 발달되는 신경인데, 내가 중량을 들 때 어, 내가 이두근을 쓰고 있구나 라고 느낄 수 있는 건 사실 근신경계가 발달이 돼 있기 때문이거든요. 근데 그렇지 못한 상태에서 무게를 든다는 거는 사실상 내가 어디 하고 있는지 모르는 상황이 될 수도 있다는 거죠. 근데 맨몸 운동은 되게 저중량 고반복 운동이잖아요. 저중량 고반복 운동이기 때문에 꾸준히 하다 보면 기본적으로 근신경계도 발달이 되고 수행 능력이라든가 이게 전반적으로 밸런스 있게 발달한다고 했잖아요. 코어도 발달을 하고 뭐 어깨, 팔, 등 전반적으로 고르게 발달을 하기 때문에 웨이트를 하기 전에 맨몸 운동을 해주시면 되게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해요. 맨몸 운동 루틴 추천이라, 저 같으면 딱 이거 두 개만 하겠어요. 정말 턱걸이랑 푸시업, 이거 두 개를 묶어서 하는 거예요. 일단 푸시업을 먼저 해요. 푸시업을 할 수 있는 데까지 하고 바로 바를 잡고 턱걸이를 바로 합니다. 이렇게 해서 반복해서 한 십 세트 정도? 이렇게만 하면은 제가 봤을 때 몸짱 될걸? 요? <laughs> 몸짱 될걸요? 제 생각에는? 음, 동네 몸짱 정도는 될 수 있을 거예요. 그냥 진짜 헬스장 가서 아무것도 다루지 못하는 기구들 앞에 서서 어? 못 써야 되지, 못 써야 되지, 못 써야 되지, 아 이거 해야 되나? 아 이거 하는 게 맞나? 어 이렇게 하니까 어깨가 아프네? 이러면서 시간 허비하는 것보다 그냥 턱걸이 푸시업 못하는 사람들 없잖아요. 있나? <laughs> 있을지도 모르긴 하는데 어쨌건 턱걸이랑 푸시업은 사실상 접근하기 가장 쉬운 운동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럴 시간에 먼저 맨몸 운동을 좀 해서 내 몸을 쓰는 법이라든가 근육에 대한 감각이라든가 이런 걸 좀 더 익히고 그 다음에 헬스장 가는 게 저는 몸을 만드는 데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 루틴은 턱걸이랑 푸시업을 묶어서 진행해보는 게 좋아요. 맨몸 운동만으로 몸짱이 될 수 있냐? 저는 당연히 된다고 봐요. 로니 콜먼, 막 제레미 부엔디아 그런 몸들을 바라시는 게 아니라 정말 여자들한테 어필될 수 있는 약간 뭐 수구 선수의 몸 알지? 수구 선수 몸이 진짜 여자들한테 어필 많이 되거든요. 여자애들한테 물어보면은 맨날 이상한 이렇게 수영모 쓰고 이렇게 <laughs> 수구 선수 사진을 보내면서 이 몸이 좋다 그러더라고. 그런 몸 정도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여러분들이 원하는 몸 정도는 제 생각에는 맨몸 운동 정도로 만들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보시는 분들 중에 분명히 약간 괴물 되고 싶은 분도 있을 거야. <laughs> 진짜로 진짜로. 그럼 안 되잖아 이럴 수도 있어. <laughs> 이 안 되잖아 이럴 수도 있어. 어쨌건 그냥 제가 생각하는 평범한 제 주변 여성분들이나 평범한 이제 운동 안 하시는 분들의 시각에서 봤을 때 몸짱 정도의 수준은 맨몸 운동으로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진짜 존나 빡세게 하긴 해야 돼. 진짜로요. 에, 빡세게. 음, 맨몸 운동을 해서도 정말 몸이 좋아지실 수 있어요. 저도 맨몸 운동으로 어느 정도는 몸을 만들어 봤던 사람이고, 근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거는 맨몸 운동으로 몸을 만들고 싶으시면 진짜 존나 빡세게 해야 돼요. <laughs> 심장이 아가리로 나올 것 같다 이럴 때까지 존나 밀고 존나 당기다 보면은 좋아지긴 좋아져요.
조금 힘들긴 한데 진짜 정말 제가 단언컨대 좋아질 수 있습니다. 정말 몸짱이 될 수는 있어요. 자, 오늘 여기까지 제가 맨몸 운동에 대해서 제가 어떻게 생각하는지, 맨몸 운동으로 몸을 만들 수 있느냐에 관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그래서 결론은 만들 수 있다이고, 앞으로도 제가 옛날에 몸을 맨몸 운동으로 한 스물한 살, 스물두 살까지 만들었었거든요. 웨이트 시작하기 전에 제가 했던 루틴들이나 제가 몸을 만들었던 방식에 대해서 앞으로 조금씩 공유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은 사랑합니다. 안녕. 맨몸 <clears throat> 그리고 <coughs> 어...